것도 나와.
녹화 on.
녹화 on.
예, 선언으로 안 까먹고 잘 끝나보네요.
안 졸려.
응, 나 이제 승리 패배 나올 때 눌러. 근데 방금은 녹화가 하는 거 시작하는 거 까먹을 뻔했어.
한 2라운드 때 하지 않았어? 그랬던 것 같은데. A 갈까요?
응, 맞아. 맞아, 맞아.
1라운드 다 끝나고. 예, A, A, A 가자.
어.
QQ 있으니까.
감시포탑 설치.
만서가 내가 말하면 들어가라.
오케이.
같이 들어가게. 씨발.
수류탄! 재장전 중. 충전이 필요해.
아니, 야, 이거 A가 개 씨발.
A 셋인데? 최소 넷, 최소 셋이야.
빼, 빼.
아프이다제.
저쪽에 그러면
여기야.
예, 사이퍼 바닥에 있고.
저 뭐야? 사이퍼만 두고 갔나 보다.
아, 이게 우리 그 전체 빙이 없어서 들어가기 힘드네. 저렇게 있으니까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우리.
우리 삥이 없어.
예.
약간 아박할 때 앞으로 뭐 할 때 좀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.
좀 스카이 같은 거 아니면 브리치 필요하겠다.
스카이 좋은 것 같은데.
근데 개똥 쓰레기라면서요.
스카이?
네.
경계보 설치.
배가 충전이 안 돼.
네.
범위술탄 전개.
개똥 쓰레기 같아요. 그 충전 안 된 게 너무 커요.
음.
만성이 뒤치 보는 거지? 아, 미드로는 안 보는 거지?
응? 야, 눈사람, 눈사람, 눈사람.
미드, 주황색?
눈사람.
아, 보여 여기? 아씨.
2층에도 있나?
이거 벽에 꼈는데 보여.
주황색 온다.
보고 있어.
포탑 찾았다. 범위술탄
딱 C 던지면 되겠네.
제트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누나 쪼여줘, 쪼여줘.
우클릭, 우클릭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내 거냐미!
아니.
야, 없냐? 아!
좋아. 얼른 끝내고 꿀잠 자러 가야지.
이게 그리고 우리가 누가 하나 싸우잖아. 그리고 그쪽에 눈이 팔려 있으면 같이 쪼여줘야 돼.
어.
어차피
음. 난 그냥 마지막에 저거나 깔라 그랬지.
진짜 높은 티어면은 다 one tap 꽂겠지만은 그게 아니잖아. 어차피 인원수로는 우리가 더 유리하니까.
응.
그치 현수야, 네가 봐도 이 새끼 대답.
감시포탑 설치.
현수 잠수다, 현수 잠수. 신고하자.
게임의 불참. 어, 있어, 여기. 어, 마샬. 아, 가지 말자.
수류탄!
아직.
응.
천천히 하자.
이제 못 뛸걸?
하나 다운이고 하나 더. 아이소.
발견. 경계보 배치.
오케이. Go.
난 잡았고.
여기 오른쪽 있다고?
수류탄!
여기 있네.
오케이. Go.
그 백사지 백사지 백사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. 어, 잡았네. 라스트 어디지? 그 미드 쪽이긴 한데 저기 적배 쪽.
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
몰라.
내가 볼게.
뒤치 오면 알아. 내 거 있어.
있어?
어.
석가래다.
괜찮아. 어차피 끝날 때쯤 되면 내 거 저거 깔 거야. 깔렸어.
뭐냐?
아이.
뭐냐?
뭐냐?
요.
뭐냐? 아니 뭐냐?
떠도 개중인데?
왜 이렇게 잘해?
바이퍼, 긴장 좀 풀어.
나 나 그냥 앞에 뭐지?
끝나고 여자들끼리 놀아보자.
나 재능 있는 듯?
재장전 중.
살짝 재능충인가?
총을 어떻게 가지?
내가 딱 미드 깔끔하게 팍팍 하고 뚫어드릴게요.
그래.
도와줘.
아이씨.
나는 일로 갈게.
아, 그럼 나도 언니 따라 저기.
아, 본대 같이 가는 게 낫지 않아?
아, 이 가게 너무 많은데 괜찮을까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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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.
포탑 전개. 수류탄! 경계보 전개.
아, 깜짝이야.
범위수류탄 설치.
어, 내 거야, 내 거.
<laughs> 어.
범위수류탄 전개.
어디야 현수야? 저기는 오르막.
주황색 하나 있다.
이따 2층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빼야 되겠다. 빼 빼 빼 빼.
수류탄!
누나, 거기서 잘랐으면 됐다.
누가 이걸 예상했대?
어? 어, 몰랐어.
아, 맞다.
아, 저 변태새끼 저거.
나야 나.
여기 있는지 몰랐는데.
훌륭해. 훈련한 보람이 있네.
아니, 딱 걸리자마자 바로 때리더라, 새끼.
아니, 처음에 무슨 사이퍼 덧 소리가 나는 거야. 그래서 어? 뭐지? 왜 나지? 이 생각했어.
리얼 저게 진짜 감시자지. <laughs>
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다봤어. 여기다가 그 연막 깔아놓고.
어디로 갈 거야?
여기다 여기 연막 깔고.
현수 뭐해?
대박.
현수 뭐해?
우리가 이기겠는데?
세트 날았다.
어, 다트가 나 때렸는데? 캠 어디냐?
수류탄! 잘 가! 궁극기 준비 완료! 파티를 열어볼까?
잘 안 보일 거다.
탄 간다!
어.
날려버렸지! 수류탄!
뺐다? 아니야, 스크린?
범위 수류탄 설치. 범위 수류탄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!
무결점 플레이.
호.
오! 오씨, 깜짝이야. <laughs>
<laughs>
아, 이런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데 어떻게 져?
얼마 안 달았네.
안 져, 못 져!
놀래라.
누나, 내가 피가 없었어.
한 80 다른 줄 알았네.
클로버한테 120 달았는데.
<laughs>
나 궁 쓸 거야.
어?
그 말은 B 가자는 거죠?
어디가 좋아?
응.
궁극기 준비 직전.
좋아.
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. 포탑 전개.
선아 이거 먹. 우와!
이제 못 뛸걸?
어, 얘 왜 절로 뚫었냐?
수류탄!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, 조졌다, 이거.
No no no.
괜찮아.
자리.
어차피 몇 번 안 떠. 뱀밑발 몇 개 깔아줘.
가서 처치.
사이퍼 이번엔 안에 있다, 사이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에 있어.
얘 손 안 떼. 시간 없어. 어, 뗐네. 미안하다.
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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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반 안 된다.
반해체도 안 돼 있네.
그렇지만 이겼다.
어, 반해체 안 돼 있네.
클러치.
근데 저거 이기려면 진짜 손 안 뗐어야 되는데.
클러치. 응.
반이라도 하고 했어야 돼.
자, 다시 시작하자. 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?
반 하던 애를 죽였어.
오, 나이스.
아, 제트한테 머리 뚝 맞아가지고 힐 달라고 했더니 다 똑같네. 씨. <laughs>
저거 뭐야. 제네레이나 나갔다. 탈주했다.
어.
감시포탑 설치.
나한테 개뚜까 맞고 나갔네.
춤 좀 춰보실까?
얼랭이니까 뭐.
<laughs> 두 번 똑같 때렸어?
아니요? 한 번도 못 죽였는데.
<laughs>
수류탄! 시야를 훔쳐주지.
어, 탑에 있다.
로프 타는 사운드 났어?
시야를 훔치겠어.
여기야. 설치 완료.
가서 잡아.
뒤에는 내 봇 있어.
입 다물어.
삭발이 하나, 스크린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어, 센스 가나?
라스트 여기였어.
아,
잘 먹게.
아, 씨발.
난 내 소명을 알고 있어.
이거 좀 사줄래? 고마워.
<laughs>
어, 내가 사줄게, 언니.
아니, 내가 쟤한테 총 줬어. 저거.
음.
중앙에서 적 발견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중앙에서 적 발견. 저리 비켜!
나이스.
잡았다! 눈을 가려주지. 수류탄!
제트 소리 들렸는데? 잘못 들었나?
언니, 맞아. 여기 있어. 우리 뒤에 따라왔을 거야.
2층이면은 내 거 알람봇 있거든? 그래서 딴 데 봐.
밑에 주컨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누나 주컨.
주컨이 어디야?
주컨이 뭔데?
여기야.
주황색 그래.
이게
아니,
가영 누나가
주컨이었어?
저,
오더한 거 아니었어? 주컨 조심하라고 막 누나가 계속 그랬잖아.
쟤네 춤추고 싶대?
주황색.
내가 리드할게.
그래. <laughs>
버려줄 사람.
<laughs> 주컨 뭐야?
고마워.
<laughs>
아, 주컨
주컨과 주황색은 다른 겁니다, 선생님.
나 순간 노컨을 주컨으로 잘못 말한 건가 생각했어.
재장전 중.
어.
주컨이 여기 아니야?
여기야.
여기 노컨 말한 건 줄 알았는데?
여기야.
아, 나는 주컨이라고.
노란색 컨테이너. 아, 저걸 주컨이라 했어?
응, 나는
아, 주황색 컨테이너니까.
그래, 거기 튜브 아래 그쪽 조심하.
와, 캠 깼어?
야, 살다 살다 그 장식 이상하다고 욕먹은 건 처음이네.
수류탄! 받아라!
아이, 씨발 만석이.
아, 오른쪽.
아, 줄 타려고 하는데 만석이야.
왜?
나 밀쳤어. 아, <laughs>
미쳤다고?
아, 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. 줄 타려고 딱 하자마자 밀쳐가지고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빼, 빼, 빼. 그냥 누나 발소리 내고 빼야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가 좀 아쉽네. 튜브의 Z.
근데 내려가는 길은 막히긴 했는데.
캠을 또 설치했네.
제거 완료.
30초 남았습니다.
곧 회수 중. 궁극기 준비 완료.
다각이 안
카운트다운 시작.
오지 마.
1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 지역 확보. 포탑 전개.
왔다.
평생?
범위수류탄 전개.
네 상대는 나다.
어,
이야.
예, 누나 빨리 잡아야 돼.
이렇게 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빠빠빠빠빠빠빠. 아, 누나 앞에 칼?
빨리 나가.
아!
아니.
아, 야, 이 새끼야.
까베.
이건 어쩔 수 없었다.
야.
근데 언니 되게 잘했다.
성가신 벌레들에 불과해.
어쩔 수 없지. 난 최선을 다했어.
이거 어쩔 수 없지. 응. 저거 끌려간 건 뭐 어떡할 거야? 어잉?
항복했네.
공격팀 승리.
<laughs>